안녕하세요. 오늘은 2021년 4월에 있었던 미적문제 29번 킬러 문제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이 29번은 삼각함수 배각 공식이랑 합차 공식을 응용한 문제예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정확한 공식을 외우고 있고 적용할 수 있나를 물어보는 문제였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모의고사 수능 킬러 문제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난이도는 공식만 정확히 외우고 있으면 난이도는 어렵지 않는 문제였습니다. BAC가 120도고 여기가 120도죠. 여기가 120도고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길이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가 알파가 됐고 여기가 120도일 때 그리고 코사인 알파는 얼마였죠? 코사인 제곱 알파가 14분의 7 더하기 루트 21일 때 이 값이 얼마냐고 물어봤죠. 이 값이 얼마냐고 물어봤죠. 그래서 이 그림을 보면은 여기가 알파니까 여기도 얼마가 되죠? 알파가 되죠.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삼각형의 두 내각 합은 한 외곽의 크기랑 같으니까 이게 2알파가 되겠고, 그러면은 이 삼각형에서 봤을 때 <clears throat> 이게 세 개 더한 게 180도 되니까 이게 120도니까 이거 두 개 더한 게 60도가 돼야 되잖아요. 이게 120도니까 2알파랑 베타 더한 게 60도니까 베타가 60-2알파랑 갈 수 있죠. 60-2알파랑 갈 수가 있겠고, 그래서 지금 탄젠트 베타를 구해야 되는데 탄젠트 베타는 어떻게 되죠? 탄젠트 베타는 방금 베타가 60-2알파랑 갈았죠. 그래서 이렇게 되겠고, 탄젠트 합차 공식 쓰면 1부 탄탄분의 탄마타니까 1 더하기 탄젠트 62 루트 3이죠. 탄젠트 2알파, 탄젠트 60 루트 3 빼기 탄젠트 2알파가 되겠고, 이 값만 구하면 되니까 탄젠트 2알파 구해야겠죠. 그래서 탄젠트 2알파 값을 구하기 위해서 코사인 2알파를 먼저 구할게요. 코사인 2알파는 배각 공식 쓰면 어떻게 되죠? 2코제곱 마이너스 1이 되죠. 근데 코사인 제곱 알파가 얼마로 주어졌죠? 코사인 제곱 알파가 14분의 7 더하기 루트 21이라고 주어졌죠. 그래서 그걸 여기다 집어넣으면 2 곱하기 14분의 7 루트 21 에다가 빼기 1 있죠. 빼기 1 있고 이거 하면은 7이 되고 7분의 7이 1이니까 1 없어지고 7분의 루트 21만 남겠죠. 7분의 루트 21만 남겠고, 그럼 이제 삼각형을 그려요. 2알파. 근데 이제 코사인 2알파가 0이니까 지금 2알파는 0과 180도 사이 각인데 코사인 값이 양수 나왔으니까 2알파가 예각이란 걸 알 수 있죠. 둔각이라면 이거 음수 나왔을 텐데 양수 나왔으니까 지금 양수 나왔죠. 예각이면 알 수 있고, 삼각형 그리면 어떻게 돼요? 직각삼각형 그리고 코사인 7분의 루트 10이니까 7분의 루트 21 그린 다음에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이 값은 어떻게 구하죠? 이거는 7, 7, 49에서 21 빼면 되죠. 루트 28이 되니까 루트 28이 되니까 2 루트 7이 이 변의 길이가 되겠죠. 2 루트 7이 이 변의 길이가 되겠고, 그러면 이제 탄젠트 2알파는 루트 21분의 2 루트 7이 되죠. 루트 7로 나누면 루트 3분의 2가 되겠고, 유리하면 3분의 2 루트 3이 되겠죠. 그래서 탄젠트 2알파는 요것도 되고 요게 되는데, 이제 끝났죠. 탄젠트 베타가 아까 얼마였죠? 탄젠트 베타가 이렇게 써진다는 거 했었죠. 이렇게 써진다는 거 했으니까 방금 탄젠트 2알파 구했으니까 그걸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 집어넣으면 탄젠트 2알파가 3분의 2 루트 3이니까 3분의 2 루트 3 집어넣고 요거는 루트 3분의 2 집어넣으면 2란 거 알 수가 있겠죠. 루트 3분의 1 여기다 집어넣으면 얘가 2가 되니까 1 더하기 2분의 요거 계산하면 3분의 루트 3이죠. 3분의 루트 3이고 밑에는 3이 되죠. 3이 되니까 9분의 루트 3이 되겠고 구하란 거는 이제 54 루트 3 곱하기 탄젠트 베타니까 54 루트 3에다가 요걸 곱하면 되겠죠. 탄젠트 베타 9분의 루트 3 나왔으니까 54 루트 3 곱하기 9분의 루트 3 계산하면 얘랑 얘랑 곱하면 3이 되니까 이게 3이 되겠고 3으로 나누면 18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18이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친구들에게 카이스트 수학박사는 최고의 강의가 유튜브 수학물들이 있다고 꼭 전해주시고 앞으로 영상 강의 계속 업로드되니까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누르시면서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여러분의 고득점 킬러 문제를 다 정복하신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충만히 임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